여기는 그 내나로도 덕흥리라는 곳인데요. 저기 나로도 들어가는 연륙교가 보이네요. 연륙교. 여기는 그 바지락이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. 지금 바지락 조업들이 한창이네요. 저 멀리 바지락 조업에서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바지락을 차에 싣고 있는 중입니다. 화물차에 싣고 그 바지락이 전국으로 화물차가 바지락을 싣기 위해서 대기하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네요. 지금 정말 더 바지락 조업 마치고 출하하기 위해서 지금 접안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 멀리 보이는 것은 동백도 선착장이고요. 지금은 배가 안 다닙니다만 옛날에는 저기에서 나라도 가는 배가 떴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오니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바지락을 많이 실었습니다. 여기 있는 배들이 전부 다 그 바지락 조업하는 배들입니다.
예?
오늘 아침에 그 왜 찍어요? 노동부 그 지도 나오고.
예. 이건 까갖고 어떻게 팔러 가요?